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말씀을 좀 정해 주시고요.
우리 사회자분께서 명사회자분께서 소개해 주신 과정에서 제가 한 가지 생각났는데요. 어, 저희는 모두 다 군필입니다. 너무 당연한 거지만 지금 우리 후보들은 그렇지는 않아요. 다른 후보들은. 저희는 모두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진종오 최고위원은 여러분 다 아시는 전설적인 금메달리스트잖아요. 그런데 보통 그렇게 금메달 따면 금메달로 인한 혜택으로 군대 안 가죠?
네! 맞습니다.
진종오는 어땠을 것 같습니까?
군대 갔습니다.
진종오는 의경으로 의무복무를 다 마쳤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의무를 다하는 보수입니다. 우리는 사명을 다하는 국가를 위해서 안보와 보훈을 책임지는 보수입니다. 먼저 그 말씀드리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지금 대단히 덥고 이렇게 많이 모이셨죠? 여기 왜 오셨습니까?
엄청 더워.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를 보러 오셨습니까? 너, 저는, 저는 여러분이 저를 뭐 그렇게 대단히 좋아하셔, 좋아해서 오셨을 거라고 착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제가 나라를 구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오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백 일 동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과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께서는 그 백 일이 저를 쓰고 버리기에는 짧다는 걸 알아주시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제가 지금 저 폭주하는 대한민국을 망치는 이재명의 대부, 더불어 민주당을 꺾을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잘 보셨습니다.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뒤로 밀리기만 할 겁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들입니까? 이 나라를 여기까지 만든 거 누굽니까? 여러분 아닙니까? 왜 우리가 저런 사람들한테 뒤로 밀리고, 왜 저런 사람들한테 쭈뼛거리고 마치 무슨 죄 지은 사람 양 쫓겨다녀야 합니까?
맞습니다.
구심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몸을 사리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그 구심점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동훈! 한동훈! 지난 오 년여 동안 제가 여러분을 위해 싸울 때, 여러분의 자존심과 여러분의 정의감, 여러분의 국가관을 위해 싸울 때 단 한 번이라도 비굴하거나 도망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단 한 번이라도 제 안위를 걱정해서 움츠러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비겁했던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몸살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모두 그렇게 하면 이깁니다. 왜 저 혼자 그렇게 해야 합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당대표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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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대표에 나선다고 하니까 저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정말 예외 없이 이렇게 조언합니다. 이제 더 이상 앞장서서 싸우지 말아라. 이미지 관리해라. 넌 큰일 날 사람이니까 이미지 관리하고 싸움은 다른 사람들에게 맡겨라 라고 합니다. 제가 그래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러지 않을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몸살이고 웰빙하는 겁니다. 그거 깨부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당대표가 되면 우리 당을 최소한, 최소한입니다. 최소한 저 이상 몸살이지 않고 싸워야 하는 당으로 변모할 겁니다.
한동훈! 한동훈!
여러분, 이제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일단 무엇보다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싸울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진종오와 함께 싸울 겁니다. 우리의 싸움꾼 박정훈이 함께 할 겁니다. 믿음직한 장동혁이 끝까지 여러분의 편에 설 겁니다. 저는 보수의 심장 티케이에서 어제, 어제 합동연설회에서 제가 평소에 안 하던 짓 한번 했습니다. 제가 시를 하나 읊었습니다. 티케이가 사랑하는 정호승 시인의 폭풍이라는 시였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죠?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은 옳지 않다.
잘합니다.
폭풍이 지나 지난 들녘에서 한 송이 꽃이 피기를 기다리는 것은 더욱 옳지 않다. 동의하십니까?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그 정호승 시인님의 시 중에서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구절은 따로 있었습니다. 스스로 폭풍이 되어 폭풍 속을 날아다니는, 날아가는 한 마리 새를 보라. 제가 폭풍에, 폭풍이 지나기를 기다리지 않고 폭풍을 피하지 않고 폭풍 속을 스스로 폭풍이 되어 날아가는 한 마리 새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원희룡도 나 완전히 세됐어.
여러분, 지금 우리가 폭풍을 맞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위기인 걸 알고 계시죠? 네. 폭풍을 피하실 겁니까? 폭풍이 지나가기를 웅크리고 기다리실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보수는 맞서야 할 때 서서 죽겠다는 각오로 맞설 때 비로소 이겨왔습니다. 대구민주주의 그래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 정신을 받들 겁니다. 제가 그 정신으로 폭풍의 맨 앞에서 맞설 겁니다. 우리가 폭풍에 이기기 위한 방법은 뭡니까? 우리 스스로가 폭풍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스스로가 폭풍이 돼서 대한민국을 뒤덮어버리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변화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변화하면 폭풍이 될 수 있고 폭풍이 될 수 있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와, 찢었다.
우리가 대한민국 다시 한번 우상향의 성장, 대한민국을 티케이가 만들어낸 이 대한민국의 발전을 다시 한번 궤도로 올려봅시다. 제가 그걸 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폭풍 속을 폭풍이 돼서 날아다니는 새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셨습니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꽃 업계는 한동훈이 살린다.
이것이 이것이 황일조 씨. 네, 다음은 아, 조심하세요. 네, 다음은 최고위원 후보님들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 관계상 새 후보님의 약력은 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laughs> 죄송합니다. 워낙 또 유명하신 분들이라 다 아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우선 장동혁 최고위원 후보님 인사 말씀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부담 엄청 되겠다.
어, 조금 전에
아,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조금 전에 어, 조금 전에 어, 자,
엄청 뜨겁네.
자, 집중해 주세요. 자, 부탁드립니다.
조금 전에 한동훈이라는 폭풍이 지나갔습니다.
아하하하하. 아, 이거 좀 웃겼다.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안 남은 그 뒷자리에 지금 제가 서 있습니다.
아, 이거.
어,